매매라는 거는 뉴스, 차트, 그리고 시장 분위기 이런 것들이 한 번에 다 같이 만들어져야 돼요. 모든 상황이 딱딱딱 맞아떨어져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먼저 여러분들이 종목을 뽑을 때 가장 먼저 간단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뉴스가 먼저냐, 차트가 먼저냐. 뉴스가 빠를까, 차트가 빠를까? 뉴스가 터지고 차트가 움직일까? 아니면 차트가 만들어 있는 상태에서 뉴스가 나올까? 물론 두 가지가 있습니다. 뉴스가 나온 다음에 뉴스 따라가는 종목도 있어요. 하지만 그런 종목들은 대체로 어때? 매집이 빨리 이루어지지 않다 보니까 고점에서 던지고 위에 피레침 하나 딱 달면서 이런 경우 있죠. 뉴스로 갑작스럽게 때린 종목들은 대체로 어떤 모양이 나오냐? 요런 게 나와요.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시가에서, 평균가에서 시가 시작했다가 뉴스 때문에 때리고 그 다음에 뉴스 효력이 끝나니까 밀어버리는 거예요. 밀어버리는 거. 요런 형태가 굉장히 많이 발생하죠. 요게 바로 뉴스 매매. 뉴스 매매의 전형적인 모습이 요렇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여러분도 알다시피 차트가 먼저 만들어지는 매매는 그 모양 자체가 틀리죠. 기준봉이 항상 발생을 한다라는 거. 뉴스가 터지기 전날 아니면은 한 일주일 전 요런 봉이 먼저 뜬다라는 거. 이게 바로 기준봉. 이 몸통은 코스닥 기준으로 5%, 코스피 기준으로 3%, 시가총액 2천억, 상하폭 기준 잡고, 그쵸? 요렇게. 자, 요 두 가지 모양인데 우리는 뉴스의 매매보다는 매집의 매매를 합니다. 먼저 뉴스를 알고 있는 사람들이 먼저 선 매집을 해놓고 그 다음에 뉴스가 터지고 주가가 올라가는 방식. 뉴스가 터지면 시가에서 따라잡는 방식. 우리는 어떤 거예요, 여러분들? 뉴스가 터지고 시가에서 이렇게 갔다가 올라 내려가는 이런 뉴스 매매가 아니라 그 전에, 그 전에 시가 시작 전에 봉이 만들어져 있고 그 다음에 뉴스가 나와서 주가 흔들다가 땡기는 거. 요런 차트가 먼저의 매매를 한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장 끝날 때쯤에 차트를 봐야 돼요? 뉴스를 먼저 봐야 돼요? 환준 아빠님, 차트가 먼저입니까? 차트를 먼저 본다? 뉴스를 먼저 본다? 그렇죠. 차트를 먼저 보는 거야. 오늘 장이 끝난 다음에. 오늘 장이 끝난 다음에 차트를 살피는데 어떤 것만 찾느냐? 일단은 뉴스를 먼저 보는 게 아니에요. 물론 뉴스는 생활해야 됩니다. 그런데 종목을 찾기 위해서 오늘 뉴스를 보면 안 돼요. 종목을 찾기 위해서. 종목을 찾기 위해서 오늘 뉴스를 보다가는 허초에 걸릴 수가 있어요. 허초. 뻥카, 뻥카, bluffing, 가짜 뉴스에 걸려들 수 있단 말이에요. 호구가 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뉴스를 먼저 보는 게 아니라 무조건 차트상 신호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거야. 뉴스는 이미 알고 있죠. 그 뉴스는 지금 당장 재료주, 급등주에 대한 뉴스가 아니라 시황 뉴스를 알고 있어야 돼요. 어떤 뉴스? 겨울이면은 추워진다. 겨울이면 따뜻한 옷을 입는다. 겨울이면 따뜻한 음식을 먹는다. 예, 요런 것들이 뉴스잖아요. 뉴스, 시황 이런 것들을 알고 있어야지. 뭐 지금 당장 박근혜 대통령이 뭘 한다더라, 뭐 박원순 서울시장이 뭐 한다더라, 이런 뉴스가 아니라, 예, 시황이 포함된, 예, 일반적인 뉴스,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변하지 않는 그런 이제, 예, 시황 뉴스를 알고 있어야 된다는 뜻이거든요. 일단 기본적인 베이스를 딱 깔아 놓은 상태에서 종목을 기다립니다. 종목을 딱 기다리고 있는데 어떤 걸 할까요? 오늘 세 종목이 있었는데 디지털 대성, 그리고 대원미디어, 디지털 대성, 그리고 또 뭐 있었죠? 오늘 공략한 거. 일단 디지털 대성 기준봉 단타 매매를 했고, 그리고 아이리버 있죠? 아이리버. 자, 아이리버 기준봉 단타 매매 했고, 그리고 삼화 네트웍스 기준봉 단타 매매 했고, 그쵸? 세 종목을 오늘 하락장에서, 어우, 오늘 진짜 무서운 장이에요. 무서운 장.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와, 이거 대단하지 않습니까? 어마어마하게 빠져요, 지금. 예, 분봉으로 볼까요? 분봉으로. 예, 기가 막히게 빠졌죠, 이렇게. 네, 여기서 빠지고 지금 반발 매수 좀 들어온 느낌. 예, 기가 막히게 빠졌습니다. 그 중에서도 핵심 종목만 우리가 4개를 찝었죠. 4개를. 어떤 거? 자, 이게 어제 저녁 일요일날 미리 우리가 이 종목들을 거래할 것이라 나갔고, 그리고 오늘 아침에 오전 8시 29분에 여러분들에게 최종적으로 문자를 보내드렸어요. 좀 늦었죠, 그렇죠? 원래 평균적으로 8시 한 10분, 20분이면 문자 나가는데 고민 고민하다가 저 디지털 대성 저걸 할까 말까 고민 고민하다가 좀 늦게라도 30분 이전에 문자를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하이비전 시스템, 디지털 대성, 아이리버, 삼화네트웍스 모두 다 코스닥 기준으로 대응을 하는데, 디지털 대성만은 비중을 절반으로 축소를 하자. 고점이니까. 요렇게 해서 문자를 보냈습니다. 그래서 지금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오늘. 그래서 오늘 결과. 자, 오늘 결과는 이렇죠. 하이비전 시스템 어떻게 됐습니까? 요거 하이비전 시스템 놓쳤죠? 시작하자마자 날라갔잖아. 그래서 하이비전 시스템 못 잡았고, 디지털 대성 플러스 수익 실현, 아이리버 수익 실현, 삼화네트웍스 수익 실현, 네 종목 중에 세 종목을 우리가 잡아서 수익을 냈다 이겁니다. 자, 그러면은 요 순서를 한번 볼게요. 순서를. 차트를 어제로 돌아가 볼게요. 오늘이 아니라 어제. 어제 차트를 보는데 삼화네트웍스가 이래. 우리 이평선 필요 없으니까 지우고. 자, 아마 삼화네트웍스 요거 환준아빠님 요거 기준봉 맞습니까? 여러분들이 봉을 보자마자 바로 알아차릴 수 있어야 돼요.
기준봉이 아닌지를 바로 알 수 있어야 됩니다. 쉽죠? 몸통의 길이와 윗꼬리 아랫꼬리 거래량만 보면 되잖아요. 그렇죠? 윗꼬리 아랫꼬리 거래량. 거래량은 당연히 거래대금과 함께 붙어 있는 거니까 이건 속일 수가 없는 거잖아요. 딱 볼 수 있는 거. 윗꼬리 아랫꼬리 모양. 그리고 과거의 차트의 반복성. 이건 뭐 과거로 멀리까지 가보지 않아도, 멀리까지 이까지 가보지 않아도 어떻게 돼요? 현재 지지와 저항대가 강력하게 설치돼 있다. 그리고 기준봉이 있었던 자리는 똑같이 기준봉이 반복된다. 여기 보이시죠? 자, 요것도 기준봉, 상한가는 기준봉입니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차트의 반복성까지 다 되어 있다. 조금 아쉬웠던 것은 어떤 거? 예, 쌍바닥이 아니라는 게 조금 아쉽긴 한데 호재가 일단 괜찮다는 겁니다. 그렇죠? 한중 FTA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호재가 있다. 자, 일단은 이렇게 차트를 발견했을 때 여러분들 차트상의 신호를 확인하는 거예요. 과거에도 이 자리는 좋았구나. 예. 그러면 오늘 이 자리까지 왔을 때 요 캔들은 계산을 안 해야 되죠. 여기까지 보고 기준봉이 발생을 했다. 여기서 이제 매매를 한다 이거예요. 그러면 차트상의 신호만 나왔다고 되느냐? 아니죠. 일단 차트상의 신호를 오늘 장 마감하고 어제 장 끝나고 오후 3시 후에 봤는데 삼화네트웍스라는 회사가 좋다 이거야. 그럼 삼화네트웍스는 어떤 회사인가에 대해서 알아보는 거예요. 이 종목이 지금 바닥을 찍고 주가가 막 올라가고 있는데 바닥 1300원 찍고 지금 1800원까지 올라가는데 과연 호재가 계속될 수 있는가? 이 기준봉의 유지가, 호재의 유지가, 주가 상승의 유지가 계속될 수 있는가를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생각해볼 것 같아요. 삼화네트웍스는 지금 현재 검색을 딱 해보면 삼화네트웍스를 인터넷으로 검색을 해보니까 겨울철에 드라마 많이 보는 건 당연한 거잖아요. 밖에 안 나와죠. 추우니까 집에 똘똘 뭉쳐갖고 드라마 보고 TV 많이 봅니다. 그럼 드라마 제작진들, 제작회사들 돈 벌거든요. 왜? 시청률이 그만큼 높아지니까. 그러면 지금 당장 겨울이고 사람들은 TV를 많이 볼 것이다. 그럼 어떤 드라마가 돈이 될까요? 주식시장에서는. 당연히 시청률 1위겠지. 시청률 1위. 시청률 1위가 당연히 돈이 되겠죠. 삼화네트웍스 가족끼리 왜 이래가 현재 압도적 시청률 1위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삼화네트웍스 여러분들 제작사잖아요. 예. 거기다가 삼화네트웍스를 통해서 드라마로 검색을 해보니까 어떤 내용들이 나왔어요. SM 그리고 삼성, 중국의 대기업들이 웹드라마 제작에 뛰어나섰다. 드라마 제작에 불을 붙였다. 어떻게 됐습니까? 드라마 제작 업체들이 당연히 또 호재가 되겠죠. 거기다 중국과 한중 FTA를 했는데 그 뉴스에서 뭐라 나왔어요? 드라마, 영상물, 음원, 게임 이런 거에 대한 저작권을 서로 지켜주겠다. 짝퉁 만들면은 단속해주겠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원작자들이 돈을 벌겠죠. 그럼 삼화네트웍스는 호재입니까? 악재입니까?
이건 누구나 이건 쉽게 할 수 있죠. 무조건 호재잖아요. 호재. 차트상의 신호 터지고 그래서 삼화네트웍스가 기준봉이 터졌네? 검색을 해보니까 거기 삼화네트웍스와 관련된 호재가 쫙 있어. 그렇죠. 복합호재가 터진 거죠. 복합호재. 그럼 차트도 좋고 차트상의 신호도 좋고 회사 꼬라지도 회사 내부 구조를 딱 내부 구조를 보니까 나쁘지 않아. 그러면 이제는 어떻게 하면 됩니까, 여러분들? 예, 매매를 하는 거죠. 매매를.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계산해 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그렇게 해서 계산을 해보니까 자, 삼화네트웍스 계산 한번 해볼게요. 자, 이때 여러분들이 계산기를 꺼내는 겁니다. 아날로그 계산기도 좋고 뭐 예, 기법 계산기도 좋고. 자, 기법 계산기를 한번 꺼내볼게요. 여기까지가 여러분들이 준비된 상황이에요. 언제? 오늘이 11월 17일이죠. 그런데 여러분들은 이 상황까지 11월 16일이어야 합니다. 지금은 우리가 매매를 해서 수익 실현해버리고 나온 상태잖아요. 지금 11월 17일 오후 2시 26분. 그런데 이거는 과거란 거죠. 어제 저녁에 여러분들이 이 행동을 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깐깐한님, 환준아빠님, 풍문간판제점, 초롱님, 뭐 미니사슴님, 열공님, 풍문간판제점, 디시프님, 뭐 우리 모든 회원님들이 어제 이걸 다 하고 있어야 되는 거야. 미리 준비를 해야 되니까. 자, 기준봉 지선 영역에 체크를 하고 시가 1645 그리고 종가가 1770. 이렇게 계산하면 여러분들 뭐로 나와요? 아, 내일 아침 8시 30분 전에 미리 이 가격에 주문을 넣어야 되겠구나. 자, 줄 한번 꺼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사셔야 될 금액 1741. 자, 일단 호가창 왜곡 현상 없이 줄만 꺼볼게요. 지선 영역대 1707 그리고 1672. 여러분들이 대응을 해야 될 대응의 영역대가 요 가격이라는 겁니다. 자, 어젯밤에 미리 준비를 다 해놨죠. 이제 장 시작하면은 여러분들 매매 그냥 해버리면 되는 거야. 준비는 끝났으니까. 자, 이 가격대 지지와 저항 차트의 반복성 잘 보세요. 과거에 어때요, 여러분들? 과거에 똑같이 또 똑같이 계속 발생을 하고 있죠. 더 멀리 가볼까요? 자, 더 멀리 갔습니다. 더 멀리. 어때요? 자, 똑같이 또 지지와 저항들이 쉽게 기준봉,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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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와 저항, 지지와 저항, 또 저항선들 강력하게 위치하고 있죠. 또 그 더 먼 미래 2006년도. 자, 2006년도에 가보겠습니다. 얘네들은 왜 여기서 주가가 멈췄을까요? 여러분들. 지지와 저항이 2000년도 초반부터 지금까지 연속화되고 있다. 그렇죠? 아주 차트상의 신호. 여기를 뚫게 되면은 여기가 지지와 저항의 서로의 역할을 바꿔버린다는 뜻이에요. 그럼 뚫으면 무조건 내려올 때 사야지. 이게 바로 눌림목 매매의 정의잖아요. 정의. 가장 기본적인 눌림목의 매매. 추세의 중심을 돌파 후 돌아올 때 2차 상승을 위한 자리에 거기를 갖다 우리는 눌림목이라고 하죠. 눌림목. 자, 그럼 이 가격을 기준으로 그 다음날 단타로 대응을 합니다. 여기가 기준봉의 완성 지점이 되겠죠. 그쵸? 자, 줄 한번 꺼보겠습니다. 첫 번째 매수해야 될 가격 1741.
두 번째 매수해야 될 가격 1707. 그리고 세 번째 매수해야 될 가격이 1672. 자, 아침에 여러분들은 장이 요렇게 돼 있을 거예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은 줄을 끊어놓고 준비를 합니다. 시간이 흘러가죠. 요렇게. 자, 시간이 흘러갑니다. 자, 시작하자마자 어떻게 됐어요? 매수가 1차 매수가 딱 되었죠. 상단. 시간이 또 지나갑니다. 반등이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 어떻게 돼요? 충분한 수익 구조가 나오질 않았죠. 충분한 수익 구조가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 주가가 밀립니다. 자, 내려가죠. 오늘 하락장이었어요. 지수 엄청 빠지고. 자, 어떻게 됐어요? 2단까지 매수가 됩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어떻게? 3단까지는 아쉽게도 가지 않고, 예, 못 갔죠? 예, 못 가고 여러분들의 평단가는 어디? 자, 이 자리 1724에 매수가 되어서 현재 이렇게 수익 실현이 된 거죠, 여러분들. 삼화 네트웍스. 요렇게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순서 다 아시겠습니까, 여러분들? 자, 여기까지 이해되시면 1번 한번 눌러봐 주세요. 먼저 뉴스를 먼저 쫓아가는 게 아니라 뉴스를 쫓아가면은 이 뉴스에 달콤한 말이 정말 많아요. 와, 누가 무엇을 한다 했는데 규모가 막 몇천억 규모라더라. 뭐 3천억 규모, 뭐 4천억, 뭐 1조 원 규모라더라. 그런 말들이 많아요. 그런데 그런 거에 따라가서는 예, 안 됩니다. 얻어 터질 수가 있어요. 우리 막 따라갔는데 저기서 우리한테 물량을 막 집어 던져버리는 거야. 그럼 우리는 얻어 터지겠죠. 그쵸? 전화기재님. 예. 처음에 막 달콤한 걸로 우리를 꼬셔. 예, 우리를 막 꼬셔. 그러면 아, 살까 말까 살까 말까 하다가 뉴스 넘어지니까 우리가 사. 근데 위에 또 더 올라가, 더 올라가. 더 사면 더 올라갈 것 같아. 계속 따라잡아. 근데 나중에 이제 꼭지점까지 따라 올라가면 위에서 갑자기 뭐가, 예, 거의 뿅망치 같은 게 떨어지죠. 뿅망치 같은 게 이런 데서. 예, 그러면서 무너지는 거거든. 그래서 뉴스가 나온 종목을 따라가서 막 거기서 싸우려고 하기보다는 전날 만들어져 있는 캔들을 공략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 그래서 삼화 네트웍스를 우리가 예, 현재 오전장 마지막에 예, 공략을 해서 일단 삼화 네트웍스를 방금 조금 전인가요? 몇 시야? 아, 아니구나. 11시 46분. 네, 여기서 예, 수익 실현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죠? 반복된 지지와 저항대. 자, 요거 예, 좋은 자료니까 예, 여러분들 기억을 해두시고요. 자, 그렇게 해서 뉴스보다 먼저 차트를 보고 차트를 본 다음에 뉴스를 뽑고 그 뉴스가 뽑는다고 뉴스가 한 개 이런 거밖에 없으면 안 돼요. 거기에 대한 뉴스가 뉴스빔, 파이낸셜, 연합뉴스, MBN, MTN 이런 언론사에 다 깔려 있어야 돼요. 먼저 기준봉 매집봉이라 했잖아요. 누군가가 매집을 했어. 그러면 그 소문을 쫙 퍼뜨려줘야 돼. 누가 퍼뜨려주는 거예요? 누가? 신문사죠. 신문사. 이미 매집이 되어 있는 이렇게 힘이 가득 모여있는 기준봉, 매집봉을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뉴스를 터뜨리는 거예요. 그러면 얘네들은 짧게라도 수익이 충분히 낼 수 있단 말이에요. 짧게라도. 네, 그래서 먼저 차트의 신호가 완성이 되고 그 다음에 동네방네 사람들이 막 소문을 내주면은 그 소문을 듣고 뉴스를 들은 사람이 따라오겠죠. 그쵸? 안 그래요, 회원님들?
기준봉이 만들어졌어. 그럼 얘네들이 뉴스가 막 터질 거예요. 뭐 언론사마다 막 터질 거예요. 뭐가 좋다, 뭐가 좋다, 뭐가 나왔다. 그럼 개미들이 막 따라붙을 거 아니야. 그럼 거기다가 적당한 수준에서 우리는 탁 던지고 나오면 돼요. 두 가지가 있다 그랬죠. 뉴스를 따라 붙는 매매를 하는 사람들. 뉴스가 나오기 전에 매매 차트를 보고 먼저 차트를 공략하는 사람들. 차트를 공략한다고 해서 뉴스를 안 보면 안 돼요. 왜? 차트가 좋아서 공략을 했어. 근데 사람들이 이 차트가 좋은지 안 좋은지, 이 회사가 좋은지 아닌지를 몰라. 그럼 우리는 샀지만 따라 붙는 개미들이 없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매집을 했던 사람이 물량을 빼버리겠죠. 그러면 밑장 빼기 추락하는 거예요. 그래서 차트가 먼저 우선시 돼야 되고 그 다음에 뉴스가 반드시 따라와줘야 됩니다. 뉴스만 보고 한다, 차트만 보고 한다, 망해요. 망해. 그래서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차트를 보고 그 다음에 뉴스로 소문이 많이 퍼져 있는가, 개미들이 충분히 따라와서 우리가 그 사람들한테 물량을 딱 던지고 짧게라도 수익 실현하고 나갈 수 있는가, 그걸 갖다가 여러분들이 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몇 개를 했습니까, 총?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제 어제죠. 어제 저녁에 회원님들에게 제가 문자를 보냈고, 오늘 아침에도 우리가 늘 하던 대로, 오전에 이제 문자를 보냈는데, 종목이 하이비전 시스템 다시 한번 체크하겠습니다. 하이비전 시스템 1개, 디지털 대성 2개, 아이리버 3개, 삼화네트웍스 4개, 총 오늘 오전장 단타매매 4종목, 그 중에서 하이비전 시스템 놓치고 나머지 3종목 수익 실현. 하이비전 시스템도 아깝죠. 네, 3D 프린트기, 새로운 3D 프린트기가 나온다 해서 기대를 많이 했는데, 다시 한번 이제 기회를 주려고 하네요. 그쵸? <laughs> 다시 한번 따라 붙으라고, 살랑살랑 꼬리를 흔들고 있습니다. 판단 잘 해야겠네요. 그쵸? 네. 자, 일단 하이비전 시스템 놓치고 디지털 대성, 기준봉 단타매매 요렇게 들어갔죠. 자, 매수 수익 실현 시작하자마자 끝나버렸어요. 여기서 자, 시작하자마자 매수, 수익 실현. 그리고 아이리버 마찬가지죠. 아이리버. 자, 앞부분. 자, 매수. 이게 지금 어디쯤 됐었던 거죠? 이게 5250. 네, 뭐 여기서 막 그렇겠네요. 여기서 매수돼서 요렇게 매도가 나왔죠. 단타 매매. 아무튼 뭐 오늘 하락장에도 불구하고 종목 단타매매 종목 성과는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일단 단타매매는 성공적으로 진행되었고, 지금 또 보면은 기준봉 단타, 기준봉이 지금 많이 만들어지고 있죠. 내일도 한 4개 정도 나올 것 같은데 내일도 오늘 정도의 성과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팩트는 뭐냐? 팩트는 반드시 뉴스보다 먼저 매집이 일어나야 되고, 매집이 일어난 다음에 여기저기서 소문이 터져야 되는 겁니다. 소문.
자, 일단 오늘 매매는 오전장 단타매매 여기까지. 지금부터 내일 거래할 종목들, 지금 매집봉이 만들어지고 있는 종목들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